오케이. 화이팅!
아, 가자, 집중!
예!
어, 화이팅, 화이팅!
예! 오케이, 자리 나이스. 자리 좋은데요? <clears throat> 예.
좋습니까? 음흠.
형님, 게이트 조금만 입구 쪽에 한 여기? 여기에 지어주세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살짝 전진.
어,
<clears throat> 저 뮤탈 갈게요, 형님.
오케이.
탈이 좋아요, 자리가.
나 삼 게이트 할게.
예. 바로 삼, 일 가주세요. 게이트 찍고.
어,
운영하시면서 링 빈집 같은 거 조심하셔야 돼요.
음,
저 십일까지 런 찍었어요. 약간 쬐어요.
오케이,
오케이. 아홉 시, 아홉 시, 한 시? 한 시는 아니겠다. 한 시면 열두 시간이니까. 아홉 시? 아홉 시 토스가 좀
오케이.
육, 칠 본 것 같아요. 아홉 시에서.
구드론, 구드론 온리링.
예. 네, 알겠습니다. 삼 게이트요, 형님.
오케이. 가스 뺐어.
예.
아, 아홉 시네.
네. 와리가리만 치-, 쳐주시면 돼요. 러시 가지 마시고.
아, 아, 어.
삼 저글링, 형. 예.
아홉 시 칠 zealot dragoon이요.
오케이.
저한테 무조건 들어올 거예요.
음,
저거 형 흔들면서 무조건 저한테 들어오면 형 팔 zealot 때 아홉 시 가시면 돼요. 팔 zealot 때 아홉 시 가셔야 돼요.
음, 음.
저한테 무조건 들어오거든요. 저한테 왔어요.
어. 나 그냥 아홉 시 뛸게.
예, 예. 아홉 시 보여.
음.
이겼어요, 형님, 이미.
오케이. 나 pylon 깰게, 그냥.
아홉 시. 네.
아, 싸워야겠다.
저한테 다, 저한테 다 박았습니다.
오케이.
아홉 시 계속 들어가 주세요. zealot. 센터 zealot.
어. Dragoon 빨피 하나.
네.
위에 거.
형님 포지 취소하고 하셔야 돼요. zealot 계속 하면서.
왜?
가스 짓고.
아, 그럴까?
예.
포지를 지었는데, 이미?
괜찮아요.
일단 지어놓을게.
네네.
아, 왜냐면 나온데 오는 드라를 못 막을 것 같아가지고.
그거는 어거지로 막아야 돼요. 저희가 돌려가면서 유닛.
아, 그래? 오케이. 일단.
아마 저, 저한테 올 거예요.
음. 너한테 dragoon은 가.
네. 와리가리 쳐주셔야 돼요.
어, 가고 있어. 토스한테 또 갈게, 그냥. 토스 간다.
네.
토스 갈게, 그냥.
네네.
막을 수 있나, 너?
못 막아요.
아, 날아가겠네, 저리.
토스 가셔야 돼요. 예. 형한테는 원래 못 가요. 그거 할 때.
음.
토스 확실히 끝내주시면.
음, 끝내진 못해. 캐논 박았어, 캐논.
네. 해보, 해보죠, 그래도. 발질 하시고.
그래.
팔 하나 떴거든요. 저거 일단 좀.
음, 음. 나갈 수가 없다.
음. 아, 내가 좀 더 잘 받고 셋이 좀 더 털었어야 되는데. 아홉 시.
음,
아까웠네. 음. 저는 아웃입니다.
오케이.
아! 엘리 당했어! 선생님.
아,
아,
음, 기단아,
네.
죄송합니다, 여러분들.
이런 말 해도 될지 모르겠지만, 나 저기 어깨가 많이 무거, 무겁다.
응.
아,
내가 어, 어깨라도 주물러줄까, 안영아? 음, 우리 안영이. 우리 안영이 소녀가장, 소녀가장 안영이.
당신 잘났다라는 거 아니야, 그거.
아, 근데 내가 안영이랑 해봤는데 이길만 해요.
아, 이게 무슨 일이지?
안영이가. 아니, 못, 못 져. 너무 세.
곰땡곰땡님 이 개 고마워요 하트.
너무 잘해.
너 이런 식으로, 나- 그래놓고 나 만약에 도 내가 어, 불의의 사고를 당하면 너 어, 정치하는 거야 지금?
서칠곤님.
얘
아니, 무슨 소리야. 불의의 사고라니. 아, 내가, 내가 <laughs> 해봤는데, 진짜로 잘해서 그렇지.
부담을 주네?
안영아, 너 할 수 있어.
부담을 줘?
아니야, 아니야. 그럴 리가 있어?
결과를 미지수 선생님도 알고 있어. 그 정도야.
뭐야?
음, 음.
뭔가 아는 척하면서 나를 매기네?
아니야. 맥이다니.
<laughs>
<laughs> 음,
아, 근데 이 대 일은 힘들겠다.
맞아. 힘들다.
지금 민지 선생님 어떤 색깔이 유리합니까?
그 테크가 느려서 스톰이 나올 타이밍이 안 돼, 이거.
아이고야, 이건 집이다. 아이고야. <laughs> 아이고야.